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 행성은 지금 감염체로 들끓고 있습니다. 제 대원들을 여기서 탈출시켜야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함선 엔진을 가동할 때마다 녀석들이 공격해오는군요. 함선이 이륙할 때까지 사령관님께서 지켜주시지 않으면 저희는 영영 이 행성을 못 떠날 겁니다. 우리 함선들의 좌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중에 한 곳에 방어선을 구축하시면 조종사가 이륙을 준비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 저그무리와 조우했습니다.
사령관님, 조종사 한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업그레이드 끝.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저 멍청한 조종사가 엔진을 가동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는 무사히 이륙하지 못할 겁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해. 광물이 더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부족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거기에 소환 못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섬멸 전차를 박살내셨군요. 저 망할 것들. 우릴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부족해.
곧 감염체들이 엔진 소리에 이끌려 그쪽으로 몰려들 겁니다. 사령관님, 동시에 두 개 이상의 함선을 이륙시키는 건 위험 부담이 너무 큽니다. 이게 자충수가 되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병 전파자가 언제까지 지상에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처치할 거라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함선을 준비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하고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어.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집중해, 집중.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엔 소환 못해. 집중해, 집중.
감염이 시작되면서 섬멸 전차가 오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되시면 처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저 녀석들 왜 우릴 못 죽여 안달인지 모르겠지만 사령관님께서 이렇게 저희 지켜주시니 다행입니다. 감염체들이 다가옵니다. 함선 가까이에 못 오게 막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여러 함선을 동시에 발사하는 건 도박과 마찬가지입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의 생명을 건 도박 말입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기지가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